후후낙락.
어떻게 하라고? 시우 손 꼭 잡고.
횡단보도 건너고.
어, 뛰지 말고.
엄마, 우리가 좋아하는 마트 가도 돼?
마트 하나밖에 없어, 집 앞에.
아, 집 앞에?
응.
집 앞에 마트?
자, 이거 들고 나가.
응.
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, 지금.
응.
그쪽으로. 어, 안녕, 잘 갔다 와.
엄마 안녕. 엄마, 우리 집 앞에 있는 마트? 자, 가. 아, 잠깐만. 신발이 슬리퍼처럼 됐어. 야, 빨리 가면 안 돼. 형아 같이 찍어야지. 야, 빨리 가자. 형아, 같이 가. 형아, 같이 가. 됐다. 같이 가.
완전 보여주겠어.
아, 왜 이렇게 멀어?
이렇게 보여.
여기서 또 앞으로 가야 돼.
왜 이렇게 보여?
횡단보도 지나야 돼. 딱 타고. 잠깐만. 잠깐만. 신발. 됐다? 과자 사자. 야, 여기잖아.
안녕하세요. 과자 사라고 했는데.
오, 싸, 싸, 그, 그러면 우리 과자 하나도 못 사고 자동차만 사는 거야. 뭐 사지? 형아, 칸초 하나 사야겠다. 칸초.
난 마진 이거 사야겠다. 엄마 주스도 사라고 했어, 지금 주스?
응.
여름이니까?
시우야, 산 거 여기 다 먹어.
음.
아직 더 살 수 있어. 그거 뭘 얼만데.
엄마 내가 손으로 줄게.
응.
주스 사야지 나는. 엄마 나는 이제 주스 사러 간다.
주스, 아이스크림은 안 되고. 주스다. 아니네.
왜요? 이 주스.
환타 가야지.
뚜루뚜루뚜.
밤에도 너무 문제가 안 되지. 우리가 없나 봐.
이거 음, 남기고 넘었어까지.
아, 초코우유 먹을까?
응?
쟤 아무나 말말도 여기 나와.
나 두 개 들 수 있어 어차피.
맞아? 다 샀다.
그렇지.
잠시, 아, 엄마랑 뭐 먹자. 응, 어쩌.
사천구백 원이.
사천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
가자.
갈까?
재밌다.
너 갈까?
그래? 엘리베이터 무섭지 않아? 이 층.
뉴욕시티, 뉴욕시티.
괴물링에서 나오는 그 노래.
응. 긴장됐는데.
다이아 한 번도 안 받고 집에 돌아왔어요.
엄마.
잘했.
어두워서 금방 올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왔어요.
그랬어요.
이게 마지막에
갔는데 시우가 놀이 놀이 놀이터로 가자고 했어.
놀이 놀이터로 집에 가자고 했는데 엄마가 나쁜 말 줬어. 이제 내가 안 꼈는데.
티비가 저절로 꺼지지.
아까부터.